도와도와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도모리입니다. 오늘은 피파 온라인 포에서 키보드가 좋을까 패드가 좋을까 라는 논점을 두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한번 정리해볼까요? 패드를 쓰면 훨씬 좋다. 아니다, 피씨 게임이기 때문에 키보드가 좋다. 패드는 움직이는 반경이 자유롭다. 수비가 쉽다. 뭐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 자 그럼 지금부터 키보드와 패드의 장단점을 세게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정적으로 피파 온라인은, 즉 피파라는 게임 자체가 콘솔 기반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패드에 더더욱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예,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론상으로는 게임 패드가 키보드보다 게임을 즐기기에 맞다는 소리가 됩니다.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키보드는 움직임이 사십오 도씩밖에 못 움직입니다. 좌우 위 아래 방향키밖에 없기 때문이죠. 반면 게임 패드는 삼백육십 도 움직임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말로만 들었을 때는 패드가 훨씬 유리한데요. 그럼 자세하게 파헤쳐 보도록 하죠. 먼저 치고 달리기입니다. 게임 패드로 움직일 시에는 방향 전환이 쉽다고 앞서 말씀드렸는데 이 안에 단점도 속해 있습니다. 그건 바로 키보드에 비해서 직선으로 움직이지 못하기 때문에 속도가 많이 줄어든다는 거예요. 최고 속도로 달리지 못한다는 거죠. 시달에는 키보드가 더 유리하다는 뜻이에요. 패드로는 라인을 지키면서 직선으로 달리는 게 불가능해서 자주 실수를 해요. 그래갖고 스로인을 많이 내줄 때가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반면 키보드로는 한쪽 방향키만 누르면 일직선으로 똑바로 치고 달릴 수가 있어서 케이티엑스처럼 빠르게 달리는 게 가능하죠. 그리고 처음 접했을 때 키보드와는 달리 패드로 처음 경기를 하면 골대 앞에서 많이 헷갈려요. 어, 제트디를 눌러야 할 때 씨에스를 누른다거나 손에 익을 때까지 정말 힘들죠. 인정하는 부분일 겁니다. 방향 전환 시의 움직임도 키보드는 뭔가 쿰척 쿰척 하고 움직이는 느낌이면 패드는 스무스하게 뭐 거의 스무디킹입니다. 다음으로는 개인기 부분입니다. 일단 게임 패드로 개인기를 사용하는 것은 너무나 쉽습니다. R스틱으로 간단하게 탁탁탁탁 뭐 이렇게만 해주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전혀 키보드처럼 손이 꼬일 일이 없어요. 하지만 너무 섬세하게 들어가다 보니까 살짝만 미스가 나도 전혀 다른 게 나가버린다는 거, 그게 단점입니다. 이씨 드리블, 제트에이 크로스 등등 이런 부분에서 한 손에 전부 닿기 때문에 키보드에 비해 손이 꼬이지 않고 조종을 할 수 있다는 게 최고의 장점으로 꼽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저의 생각을 딱 말씀드리자면 키보드로 게임 플레이를 했을 때는 월큼 삼 부까지였는데 패드로 바꾸고 나서 바로 챔피언스를 달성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영상 끝부분에 이벤트 준비 중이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끝까지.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패드로는 삼백육십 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어서 탈압박, 골키핑 같은 것들이 매우 상당히 우세합니다. 수비 상황에서도 상대방의 움직임에 바로바로 반응해서 껌같이 딱 붙어 수비할 수도 있고요. 커서 변경 같은 것도 너무 간편해서 신세계를 경험했던 기억이 새록새록 납니다. 예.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가 해봤을 때는 패드가 훨씬 유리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있는 거예요. 나머지 부분들은 다들 보셔서 알고 계시고 있을 거라고 믿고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뭐 아직까지 슈챔 달성을 하지 못했지만 챔피언스 챌린지 이렇게 유지하면서 해본 결과 키보드로도 충분히 잘하시는 분이 있겠지만 패드로 확실히 편하고 좋다는 점, 어, 패드가 확실히 좋다는 점, 패드로 피파를 즐겨보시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영상에, 이 영상의 댓글에 이메일 주소와 응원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다음 주 수요일 추첨을 통하여 한 분에게 조이트론사의 싸이복스 투를 한 분에게 지원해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